민찬규 지학사 민찬규 고2 1과 세 번째 순서입니다. My goal is that as your class president I will make sure every student has a voice. 나의 목표는 바로 대디아입니다. As your class president 뒤에 자격이 남아 있죠. 너 여러분의 급회장으로서 나는 모든 학생이 has a voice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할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나의 목표는 여러분의 학급 회장으로서 내가 모든 학생이 제 목소리를 반드시 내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란 뜻이에요. 자, every가 들어 있는 문장은 반드시 단수 취급해야 됩니다. 자주, important decisions regarding student issues like field trips and school athletic events are made by just a few students. 자, 왜 이런 말을 했느냐? 중요한 결정들이 are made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이때 regarding 은 뭐뭐에 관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regarding student issues 학생 중요사항 학생쟁점들 그런데 이 쟁점의 예시는 like field trip, 그리고 school athletic events죠. 그래서 현장학습과 학교 체육행사와 같은 학생 주요 상황에 관한 중요한 결정들이 just a few students, 단지 몇 명의 학생들에 의해서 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라는 거죠. As class president, I will listen to every student's voice, including those of shy students. 학급 회장으로서 나는 모든 학생의 목소리를 들을 것인데, 수줍음이 많은 학생들의 those voices가 되겠죠? 수줍음이 많은 학생들의 목소리를 포함하여 모든 학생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 라 뜻이에요. one method 어떤 방법으로 한 가지 방법은 such as부터 끝까지 보이죠? 쪽지와 SNS 메시지와 같은 의견을 모을 수 있는 의견을 모을 수 있는 쪽지와 SNS 메시지와 같은 다양한 방법을 사용함으로써입니다라는 거죠. also One of my main goals as your class president will be, will be to create a hobby day. 자, 또한, 또 하나, 게다가, in addition, one of 라고 했어요. 뒤에는 반드시 복수 명사가 나오고요. 자, 이때 주어는 one이에요. 그래서 so, 여러분의 class president, 학급회장으로서 나의 주요한 목표들 중에 하나는 hobby day. 즉, 취미의 날을 만들 것이다. 만드는 것이 될 겁니다. 라는 뜻이에요. We need to have more fun at school. 우리는 왜 hobby day가 필요하다? 우리는 have more fun at school. 학교에서 더 재미있는 시간들을 필요로 합니다. 라는 거죠. So I plan on making a hobby day when we all have chances to do or enjoy each other's favorite hobbies. 그래서 나는 어떤 계획을 갖고 있다? 취미의 나를 만드는 것에 대하여 계획을 합니다. 이 날에 뭐할수 있다고요? 이 날에 우리 모두가 각자의 가장 좋아하는 합의를 하고 하는 것 뿐만 아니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가지게 되는 합의 데이를 만드는 것을 계획합니다. Experience one other's hobbies will allow us to get to know each other more deeply. 자, experience는 주어예요. 상대방 서로서로의 취미를 경험하는 것은 allow 목적어 투부정사. 우리로 하여금 allow 할수 있게 해줍니다. 이거죠? 우리로 하여금 get to know. get to know는 알게 되다. 그래서 서로서로를 보다 깊이 알게 될수 알수 있게 될 것입니다라는 거죠. So I hope in the distant future we will say hey remember our sophomore year that was very fun. 그래서 나는 뭐라고 희망합니다? 아주 먼 미래에 우리가 이야기하게 되기를 기억합니다. 희망합니다. 우리 2학년 때 기억하니 정말 재밌었어라고 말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라는 뜻이죠.